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혀에게 감사를 가르치기 전에 다른 어떤 말도 먼저 가르치지 말라. 그만큼 감사가 우리의 모든 것의 시작이 되며 우리의 인생의 기초가 된다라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항상 감사로 시작되는 아침이 되기를 원하고 또 감사로 시작되어지는 모든 만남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가끔 감사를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고 쉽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감사를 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하라 명령하셨습니다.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신 이의 그 명령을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이며 부르심 받은 자는 이 일의 의무인 것이죠. 그러기에 이 순종하는 그 명령에 너희는 감사하라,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기에 우리는 감사하는 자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또 감사의 반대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불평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경의 여러 곳에서 불평하는 이들의 결말을 보게 됩니다. 불평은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감사하지 않는 삶은 명령에 대한 불순종이며 죄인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모세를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하였을 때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끌고 왔느냐라고 탄식하며 외칠 때에 이 불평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바로 그들을 향하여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크게 징계하셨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을 우리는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다윗과 같은 길을 걸었던 훌륭한 왕이었죠. 그의 믿음은 칭찬받고 또 축복 역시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사야 삼십칠 장에 보시면은 앗수르 군대가 그를 둘러싸고 죽을 위기에 있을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며 천사를 보내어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다 시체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또 삼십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사형을 선고하셨는데 이에 그는 급히 하나님께 엎드려 울부짖으면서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큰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그가 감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팔 장에 보시면은 바벨론 왕이 그에게 예물을 보내어 히스기야의 병 나은 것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위치와 또 자신의 그 권력과 또 부요함을 자랑하기 바빴다라고 하는 것이죠. 궁중의 보물들 은금 패물을 자랑하였고 궁중에 있는 그 창고까지 열어 보이면서 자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간증해야 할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사랑을 자랑하기에 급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보내시면서 선언하셨죠. 이사야 삼십구 장 육 절에 보시면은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너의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고 병고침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것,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 안에 먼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 역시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이죠. 이후에 또 여전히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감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할 때에 여기서 감사는 원어상으로 어, 유가라스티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동사로서는 깊이 생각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명사로는 은혜, 행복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을 종합해보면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내게 행복 주신 것을 깊이 생각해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감사는 내가 뒤돌아 보아 모든 것에 깊이 생각해 보는 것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감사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당장 내가 감사할 조건을 찾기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까? 필립 하워드는 모든 시련 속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감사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할 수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구원받은 자가 어찌 우리가 감사할 조건을 찾지 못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생명 주셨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였는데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스피로스는 하나님이 어떤 것을 주시든지 그것에 감사한다면 마귀조차 물리칠 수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낙심케 되어지는 모든 상황, 실패와 좌절 속에 있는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는 승리하며 모든 것을 역전시키고 기뻐 찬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지난 일 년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는 감사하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감사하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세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각 절마다 볼 때에 십오 절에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하였고, 십육 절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십칠 절에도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는 것이고 감, 감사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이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감사를 잃어버리는 것, 그것처럼 우리는 안타까운 일이 없는 것이죠. 이 시대에 어쩌면은 우리는 쉽게 내가 감사할 이유가 무엇이 있나, 또 우리는 불평불만, 또 우리는 답답한 일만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지막 때에 사단의 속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일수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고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도 않는 우리의 입술이 된다라고 말하고, 그 생각이 너무나도 허망한 중에 있고 미련한 마음으로 자신들이 모두 어두워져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그러고 그러한 상황 속에 놓여 있지 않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범사, 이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항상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시면서 우리의 쉬지 말고 모든 것에 아주 작은 사소한 일조차 또 나로 하여금 낙심케 하는 것조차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범사라는 것 어떤 형편에서든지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항상이라는 것은 여전히 시종일관 모든 상황 속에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라고 저 역시도 강단에서 말하는 것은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감사하며 사는 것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저 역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또 우리 상황을 볼 때에 우리 자녀들이 아프거나 부모나 형제가 심각한 질병에 걸렸을 때 감사하기가 쉽지 않고, 사업에 큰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아무리 하나님께 나아가도 기도하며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감사가 힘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이유를 찾으라라고 말할 때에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모든 일들이 감사할 만한 일이며 그 일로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를 믿는 자는 바로 감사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쿡 찌르면 감사가 나오고 모든 일에 감사가 넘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감사할 때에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볼 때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감사하라는 표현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주님 주시는 힘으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 주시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조차도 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라면은 그 힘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그, 그 사랑, 그 사랑만으로 우리는 감사하는 것이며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케 되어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으로 내 하나님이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심으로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떤 조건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찬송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 역시 없는 가운데 끊임없이 감사에 찬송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볼 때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있기에 내가 소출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또 내가 정말 소망조차 끊겨져 있는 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 찬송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감사를 가리켜서 성숙한 인생의 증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성숙함을 보일 때 바로 내 입술에서 감사가 끊임없이 흘러나오는가, 그것이 바로 감사의 내 성숙함의 신앙의 성숙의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감사하는 이 고백이 있기를 원하고 끊임없이 마음에서 솟아나는 감사로 기뻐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감사의 크기가 곧 내 믿음의 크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것에 좋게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만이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내 믿음의 크기, 그것에서 내 안에 감사가 있는 것이고 내 안에 찬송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찬송이 끊어져 있다라고 한다면은, 내 안에 감사가 끊겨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내 믿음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기에 어떠할지라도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의도적이든 억지로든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 속에서 실패가 찾아왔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사용하시는 그 접착식 메모지, 포스트잇이라고 우리는 주로 부르죠. 원래는 완전한 실패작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 의도는 강력한 접착력을 가진 본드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본드가 너무나도 약하여서 쉽게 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생활용품으로 생산해 내기에는 전혀 가치 없는 접착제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접착력이 약하여졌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의 강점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이 종이에 붙였다가 뗄 만큼 약하였지만 계속적으로 붙였다 떼었다 하더라도 그 접착력이 계속적으로 유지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더욱 연구를 거듭한 결과 이 접착식 메모지로 대박이 나게 된 것이죠. 지금도 전 세계인들이 이 즐겨 찾고 사용하는 제품이 되었고 그 기업을 살리는 이 접착제가 된 것입니다. 어쩌면 그 접착제는 쓸모없고 인생의 큰 실패로 여겨졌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그 긍정적인 시선에서 더욱더 감사하며 연구하였을 때에 유용한 제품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도 당장 쉽게 볼 때는 그것이 실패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과연 가능할까라고 생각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역전시키실 것을 믿으며 긍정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아이들 역시 살아있다라면은, 또 믿음의 공동체 역시 살아있는 교회다라고 한다라면은, 작은 사업 역시도 살아있는 기업이다라고 한다라면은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또 믿음으로 찬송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고 웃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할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양할 일이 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찬양할 수 없는 가운데에도 찬양할 때 찬양할 일들이 계속적으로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축복이 임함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면 우리 안에 더욱더 행복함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화평케 하시려고 평화의 도구로 부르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평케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내 삶을 이끌어 주시는 인도자, 또 영원하신 구원자 되신 것이죠. 우리로 화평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생각하며 우리는 주신 그 화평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에게 또 이 평강을 증거하는, 평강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우리가 부르심 받았음을 기억하고 그러한 통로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끊임없이 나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성 프란치스코의 평화의 기도문을 한 번쯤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오 주님, 저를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써 주옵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오 거룩하신 주님, 제가 위로받으려 애쓰기보다도 위로할 수 있도록, 사랑받으려고 애쓰기보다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으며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도 흘러넘칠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에서도 증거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탈무드에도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받기 원하십니까? 칭찬하는 자 될 수 있기를 원하고 행복한 자 될 수 있기를 원합니까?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 평화와 기쁨과 사랑이 있기를 원한다라면 먼저 용서하고 믿어주고 희망이 되어주고 위로하고 전해주고 작은 것이라도 나눠주는 것, 부족한 중에도 희생하는 것, 그런 교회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등대와 같이 소망되는 교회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사실 가난한 교회입니다. 어, 매달 대출 이자 갚는 것도 쉽지 않고 고정 비용 역시 관리 비용조차 너무나도 부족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우리는 힘쓰고 있습니다. 또 자라는 학생들을 그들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재정의 비율을 높이고 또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또 어떤 사역보다도 하나님과 세상을 화평케 하는 일에 헌신하고 희생하며 온 힘을 다하고 있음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경암교회를 하나님께서 이 지역 가운데 세우신 목적이고, 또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복의 통로 삼으실 것을 믿기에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헌신하며 우리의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불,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감사할 때 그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불평할 때 그 문으로 행복이 나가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주님이 주인 되심을 믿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평 주셨다라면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복의 통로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함으로 번성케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구 절 말씀에 그들에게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바로 감사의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곳에 번성함이 있고 또 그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도록 또 존귀하고 비천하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이 자리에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복의 사람 다윗 역시도 받으면 받을수록 엄청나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볼 때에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기에 우리는 평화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기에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래도 버틸만하고 먹고 살만한 은혜를 주셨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나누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 하나님께 드리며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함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의 통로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감사하는 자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는 그 평탄한 길에 조그만 구렁텅이가 있거나 조그만 돌부리에 넘어지는 것에 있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 사람들조차 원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가는 길이 험하고 캄캄한 길에 조그만 빛이 비춰짐에 하나님께서 자비로운 빛을 내게 비춰주셨구나, 그 은혜에 내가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찬송하는 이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것에 어떤 사람은 감사하고 어떤 사람은 원망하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이에게 축복하시고 어떤 이에게 정말 그 입술에 들리는 대로 행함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화려한 궁전이 있어도 삶이 괴로워지고 기쁜 일이 하나도 없다라고 찡그리고 불평할 때 우리는 계속적으로 그 일밖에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오막살이에 살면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사랑을 진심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풍성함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믿음은 감사하는 것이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생명과 또 영원하신 축복 주심을 믿고 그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